그런데 왜 한국에는 큰 축복이냐? 이게 주, 중요해요. 미국은 중국을 꺾으려고 하거든요. 그런데 트럼프 이기는 한국의 단비, 가뭄의 단비 같은 존재가 될 수 있는데 왜요? 전면 퇴출 수준의 강력한 조치를 취하는 바람에 같은 업종에 있는 한국 기업들은 기술 초격차를 위한 시간을 벌고 시장 판매 우위 같은 반사이익을 누릴 수 있었다. 뭐요? 중국에게 관세 때리고 무역 전쟁을 하다 보니까 또 중국이 최첨단 산업에서 자꾸 먹어버리면은 우리가 파이브지도 되게 논란이 됐잖아요. 파이브지 또 육지라고 할까요? 식스지라고 할까요? 초인터넷 연결망을 중국이 먹어버리면은 그 전에 우리가 재래식 무기가 앞서왔던 거 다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니까 미국이 그렇게 심각한 어떤 위기의식 가운데 중국을 때리고 있는데 그럼 반사 이익을 누가 누리냐? 삼성, 엘지가 누린다 이겁니다. 근데 앞으로 사 년 동안 중국만 때릴 미국이기 때문에 한국은 여기서 기회를 포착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러면 왜 우리가 한국 이런 기회와 어떤 번영의 시대에 틈이 보인다? 북한을 생각하셔야 된다. 북한이 뚫리면 뭡니까? 삼면이 바다고 군사분계선 인공섬이 아니고 북한 뚫리면 여러분 하이브리드 차든 전기차든 석유차든 일단 고속도로만 뚫리면 우리는 예루살렘까지 차 타고 갈 수 있다. 그때보다 더 강력하고 전면적인 중국과의 단절의 공약으로 내건 트럼프의 재림은 그런 점에서 한국에게는 아주 큰 기회다. 중국을 제외한 자유민주진영에서 한국은 제조업 패권을 장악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뉴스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자유민주진영 제조업 국가 가운데 한국의 경쟁력은 독일, 일본, 대만보다 앞서 있다. 여러분 이제, 이제 막 빛이 보이시죠? 근데 이렇게 되기까지 어떻게 된다? 우리의 인식이 완전히 바뀌어야 된다. 독일 망했습니다. 여러분 유럽은 망했어요. 독일 제가 뉴스 보여드렸죠? 독일은 이제 의사의 진단과 법원의 판단 없이도 본인이 센터 가서 나 여자예요 하면 바꿔주는 미친 나라가 됐기 때문에 독일은 앞으로 힘들 거예요. 이 독일은 이제 망하는 길만 남았습니다. 일본 저성장의 늪 이십 년 삼십 년이다 이러고 있는데 일단 대만보단 우리가 당연히 제조업 앞서고 있죠. 반도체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한국은 미국에 제대로 딱 붙어버리면 완전히 대번영을 맞을 수도 있다. 대신 희생도 필요하다. 그러니까 중국은 가성비가 낮은 레드오션이란 인식이 있어야 된다. 한마디로 중국 시장은 한국 기업 입장에서 노력과 투자 대비 성과가 저조한 가, 가성비가 낮은 레드오션이다. 이제 중국이 우리 먹여 살린다. 이거는 옛 것이다. 상위 열다섯 개 수출 품목 중 열 개 품목이 중국과 겹친다. 우리가. 말이 됩니까? 핵심 품목이 뭐예요? 반도체, 다, 자동차, 배터리, 철강, 조선 등. 중국산 단가는 아까 뭐라고요? 갤럭시보다 기술적으로 더 얇다니까요? 더 좋다니까요? 기술적으로? 과학자가 그렇게 얘기해요. 근데 가격이 삼십에서 칠십 퍼센트예요.
내 카드값이 한 달에 한 십만 원, 이십만 원 빠져나가는 게 줄어요. 이런 제반 환경을 감안할 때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선 결과와 상관없이 한국의 국가 생존 전략을 안미경미로 바꾸는 것이 중장기 국가 이익에 더 부합한다. 설득력 있습니까, 여러분? 전 설득력이 아주 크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조지 프리드먼은 뭐라고 했냐? 향후 십 년간 가장 활력 넘치는 경제권이 될 미국은 한국 경제의 필수적 기반이 될 거. 무슨 말이냐? 야, 미국에 붙어야 니들 살아 이 말이에요. 두 번, 어, 한국의 안보 경제적 핵심 이익은 앞으로도 미국과 함께 갈 거야. 한중 관계 발전은 뭐 바람직하지만 지정학적 비용을 치르면서까지 니들이 중국에 그렇게 줄 서는 시대가 아닐걸? 라고 하는 거예요. 또 존 햄린 뭐라고 했냐? 한국은 스스로 변해야 돼. 한반도와 가까운 이웃의 일에만 사로잡혀서 있어서는 안 되고 니들이 한반도만 보면 안 돼. 너희들은 열 번째로 큰 규모의 경제를 갖고 있는 세계 강대국이잖아. 근데 언제까지 백 년 전처럼 행동할 거야? 이게 중요해요. 너희들의 취약성은 니들의 상상력이 협소해서야 이거요. 이게 되게 중요한 말입니다. 다시, 너희들이 지금 취약한 거는 니들 상상력이 협소해서 그래. 반대로 무슨 말입니까? 니들 몸뚱아리는 엄청 강력한데 너희들은 옛날의 것만 생각해서 니들이 약한 줄 알잖아. 근데 여러분, 이거는 진짜 중요한 말이라고 생각해요. 우리의 믿음의 그릇도 커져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취약성은 여러분들의 협소한 상상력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미국은 방위산업 기반을 확장하기 위한 전략적 파트너십이 필요한데 여기에서 한국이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 된다. 그러면 한미 관계는 동등하게 된다. 동등하게 재설정된다. 여기에서 배가 중요합니다. 배. 조선 분야. 그러니까 한국은 니들은 장기판 졸이 아니야. 너희들은 차, 차고 포야. 자유민주 국제진영에서 방위산업을 포괄할 제조업의 맹주로 도약할 수 있다. 전 세계에서 이렇게 미군의 해, 미군, 미 해군의 배를 이렇게까지 중국과 동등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미국의 법리상 미국의 무기는, 미국의 이 조선업은 미국이 만들어야 된대요. 미국이 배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건 이제 풀어나가야 될 숙제라고 합니다. 일단 그래서 지금 얘, 얘나 전 안보 보좌관이나 트럼프도 조선 분야를 딱 특정해서 뭐예요? 야, 배 좀 만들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한국의 기업가 한화는 thank you. 트럼프, 야, 배 좀 만들어줘. Thank you. 그래서 이, 이 책 볼까요? 미국이 조선 산업을 되살리는 근본적인 대책을 내놓지 못한 상태에서 지금 시간 흘러가면 중국한테 중국의 승리 가능성이 커지니까 뭐요? 미국은 한국을 무조건 붙잡아야 돼요. 그럼 반대로 말하면 뭡니까? 한국이 협상할 때 야, 우리 배 만들어주잖아. 방위비 너네 무슨 한국이 다 뜯어가는 것처럼 하는데 방위비 야, 우리 배 만들어주는데 니네 배 안 만들면 안 되잖아. 이렇게 협상을 해야 된다 라고 이 방구석 쩌리가 뭘 알겠냐고 하지만 보세요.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신규 선박 수주량이 중국이 육십육 점 육 퍼센트 전 세계 일 위인데 미국은 놀라지 마세요. 영 점 일 퍼센트. 뭐요? 제조업이 무너졌습니다. 무너져. 그리고 제조업이 무너졌는데 한국이 뭐 저, 뭐야 조선, 조선 그 배 짓는 공장 미국에 지어준다고 미국에 곧바로 배를 만듭니까? 아니죠. 한국의 노하우를 미국의 제조업자들이 얼마 어떻게 한 번에 압니까? 그러니까 한국이 무조건 필요한 것을 우리가 찔러, 찔러야 된다. 미국에. 더 큰 문제는 이천삼십 년 후반에는 중국 해군의 구십 퍼센트가 새로 건조된 선박으로 채워지는 반면 제가 아까 말했죠. 미국 전함은 팔십 퍼센트 이상이 노후화됐다. 그 이 말이 뭐냐면 이 말이 뭐냐면 미국의 차는 미국의 차는 구십 년대에 만든 현대 그랜저라는 거예요. 좀 이해가 되세요? 미국의 차는 되게 많은데 대신 그랜저예요. 구십 년대 만든 그랜저. 그래서 구십 년대 만든 그랜저의 백미러도 좀 수리하고 안에 내용도 좀 바꾸고 그랬는데도 어쩔 수 없이 그랜저예요. 근데 중국은 이천 년대 이후, 이천십 년대 이후로 만든 차. 그러니까 중국은 차가 있는데 다 아이오닉이에요. 이제 해상 패권을 두고 미국과 중국의 숨막히는 경쟁이 시작됐다. 이런 격변하는 국제정세 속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조선 해양강국인 한국이 미중 해상 패권 경쟁을 우리나라의 조선 산업 발전과 해군 전력 확대로 기회를 활용하느냐, 아니면 계속 둘 중에서 외, 운전자론, 운전자론 중국에 빌붙고 미국에 빌붙고 이러면서 갈 데 없이 그냥 완전히 그냥 낙동강 오리알이 되느냐, 중대한 기로에 서 있다. 그래서 우리 국내 조선업체 대표들이 이 기회를 이미 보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조선업체 이십조 원 시장 열린다. 현대와 한화와 눈을 뜨고 있다는 거죠. 이게 또 한반도의 기회가 아니겠습니까? 다시 이 책으로 넘어가 볼까요? 그런데 한국은 첨단 기술과 제조 역량, 무기 등으로 미국과 서방을 도우며 자유민주진영에서 최고의 리더가 될 수 있는 유리한 위치에도 있다. 이게 거의 국뽕으로만 치부할 수 있는 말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산업장관이 뭐라고 했냐면 한미는 반도체 동맹이다. 그러니까 반도체나 조선업이나 우리에게 기회가 열려 있다. 그리고 윤 대통령 뭐라고 했냐? 어, 한미 동맹은 기본이다. 기본. 그러면서 중국과 소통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다. 이렇게 톤 조절을 또 하거든요. 근데, 근데 만약에 다음 대선 이 년 뒤에 민주당에서 출마한 대통령이 된다? 어떻게 될까요? 트럼프가 끝나도 트럼, 트럼피즘이라고 하거든요. 미국 자국 우선주의는 한 십 년, 이십 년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 이제 통일에 대한 이야기로 잠깐 주제를 넘어와 보면 한국 사람들이, 저도 걱정을 했잖아요. 한국 빼고 그렇게 어, 김정은이나 트럼프가 빅딜 해버리면 안 되지 않냐라고 했을 때 이, 이 작가는 단견이다. 그거는.
한국인들만을 위한 이기적인 대응이다. 트럼프는 대북 접근과 이를 통한 북미 관계 개선과 북한의 개방은, 자, 이게 중요합니다. 북한의 자유와 민주, 인권, 자본과 이윤 관념이 흘러들어가는 결정적 분수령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이 테이블에 빠지는 건 위험한데 어찌됐건 김정은이 딜을 했어. 그러면 김정은이 미국은 못 속일 거 아니야. 죽으니까, 지 죽으니까. 그런데 어찌됐건 미국의 자유민주주의의 물결이 북한 본토로 본격적으로 흘러들어가면 결정적 분수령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는 통일과 하나님이 북한을 망하게 하는 그림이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지금 제 멘토링의 이 귀결을 여러분들 지금 점점 느껴가고 계시죠. 저는 이런 위기냐 기회냐의 결정적 사건 중에 하나를 통일로 보는 겁니다, 지금. 이로써 북한 주민들과 삶과 수준과 가치관, 외부에 대한 인식이 달라지면 김정은은 망한다, 망할 수 있다. 근데 얘도 그걸 알겠죠. 그러니까 안 하려고 하는 거다. 왜? 돌아온 트럼프의 선근 김정은 갈 때까지 가봤다. 얘 입장에선 미국 물 들어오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이해관계가 있는데 트럼프 입장에선 야, 니 좋게 말할 때 웃으면서 테이블에서 협상할 때 말 잘 들어. 너희들 아이씨비엠, 아이씨비엠 하면 니네도 친다? 근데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화염과 분노에 휩싸인다 너. 불길에 휩싸인다. 내, 내 테이블에는 네 핵단추보다 더 큰 단추 있다. 말할 때 들어. 지금 웃으면서 얘기하니까 얘가 장난인 줄 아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국제 질서는 이렇게 서슬퍼런 겁니다. 서슬퍼런 거. 트럼프 이 기 한반도 정책 한번 볼까요? 그래서 일 기 때 시행착오와 경험을 쌓은 트럼프는 재집권 시 강력하고 속도감 있는 한반도 정책을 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칠십여 년 동안 한반도 평화의 기축인 주한미군의 규모와 역할, 주둔 지역을 변경할 수 있다. 주한미군을 주한미군이 아니라 주필미군이라고 할까요? 필리핀으로 옮기거나 대만으로 옮기거나. 왜 중국이랑 싸우는 게 더 중요하니까. 그러면 어떻게 될 겁니까? 그죠? 트럼프 본인과 핵심 참모들이 중국과의 대결 승리를 가장 중요시하며 한반도 문제는 중요성을 낮게 보는 게 변수다. 그래서 또 담판을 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한반도 정책 윤곽을 어떻게 보냐? 시간 관계상 좀 속도를 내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 방위는 한국이 알아서 해라. 이렇게 될 겁니다, 여러분. 두 번째, 구축 협상 등 미북 직접 대화 재개. 이거는 오타인 것 같아요. 죄송해요. 미북은 직접 대화할 거야. 한국 미안한데 우리가 알아서 할 거야. 세 번째, 한국의 독자적 핵무장 허용 가능성이 지금 커졌습니다. 네 번째, 이걸 부정적으로 보는 전문가도 많은데 일단은 네 번째, 한미 관계가 평등해지고 한국, 미국, 일본 삼 국 협력 유지가 될 수도 있다. 근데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불확실성이 이제 경랑이라고 하는 거고. 그런데 이제 오브라이언 전 국가안보보좌관은 트럼프를 잘 아는 사람이라고 유추할 때 뭐요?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되더라도 한미일 정상회담은 분명히 계속될 거다. 왜? 한미일은 강한, 강력한 동맹으로 중국에 대한 엄청난 대항마가 한미일이다.
그걸 트럼프가 안다. 그래서 돈 더 내라 하는 거다. 본 의의는 나중에 나옵니다. 자, 이거 궁금하셨죠? 트럼프는 돈 때문에 한미동맹 버리냐? 자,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화염과 분노에 직면할 거야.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뭐라고 했냐? 핵단추 위협 교환 후, 그러니까 트럼프가 김정은이 평소 한국에 하듯이 문재인 소대가리 새끼 막 이렇게 하듯이 트럼프한테 장난질하니까 트럼프가 얘 봐라 얘 봐라 하면서 바로 뭐요? 초강대국, 본인을 죽일, 언제든지 죽일 수 있는 사람이에요. 뭐요? 야, 너네 화염과 분노에 휩싸이고 싶니? 라고 하니까 김정은이 그때 전화 걸어서 대화합 세다, 대화합 세다 라고 했다는 거죠. 근데 트럼프가 이 말이 사실인지 거짓말인지 모르지만 일단은 그러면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 보세요. 북한에 이처럼 일관되게 단호한 대응을 한 대통령이 누가 있냐는 거예요. 기회가 보이십니까? 여러분? 영적 기회가 보이세요? 북한에 이처럼 막 화염과 분노 휩싸인다. 니네 소위 말해서 여러분 시체말 한 번만 쓰겠습니다. 야, 김정은 진짜 돼지고 싶냐? <laughs> 야, 너 진짜 돼지고 싶어? 그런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게 기존 정치인이 아니기 때문에 북한에 이런 식으로까지 강경하게 간 대통령이 누가 있냐? 누가 있냐? 조지 부시가 공화당 대통령인데도 이럴 수 있었니? 트럼프가 한반도의 공산화를 용인할 것이라는 일각의 주장은 근거가 희박하다. 이게 여러분 이제 안심이 되시죠? 트럼프가 김정은을 친구라 부르며 띄워준 건 속 얘기가 속셈이에요. 속마음이 뭐냐? 미국과 국제사회의 이익을 위한 거래 일부였다고 보는 게 정확하다. 그러니까 띄워주고 띄워주고 뺨치고 띄워주고 띄워주고 뺨치고 이게 거래잖아요. 이 사람은 평생 거래의 왕으로서 등극한 사람이니까 말로 갖고 노는 거예요. 말로. 트위터로 갖고 노는 거예요. 김정은은 내 친구다. 야구장도 같이 갈 거다. 잘 지내는 게 좋지. 근데 협상장에서 야, 니네 이, 이 공장 또 있어. 우리 알고 있었어. 이거 왜 이거 이거 폐쇄해. 안 해? 우리 나간다. 헉 나가. 김정은이 멘붕이 오는 거지. 요. 근데 이천십칠 년에 국회 연설한 거 봐라. 트럼프가 뭐라고 했냐? 북한은 감옥 국가고 북한의 핵무기 보유는 헛된 꿈이고. 근데 이제 이게 바뀔 거예요. 이 실질적으로 북한이 핵 보유한 걸 인정할 거라는 이 빅딜이 이제 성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유주의 세계질서와 자유대한민국 수호의지는 확실하다는 점을 강조했다. 한국, 트럼프 말입니다. 한국과 미국을 과소평가하지 마라. 우리는 공동의 안보, 공유하는 번영, 번영, 신성한 자유를 방어할 거다. 미국은 갈등이나 대립을 원하지 않지만 절대 도망치지도 않을 것이다. 이런 거죠.
우리는 미국과 동맹국이 협박이나 공격받는 걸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거는 이제 우리에게 thank you고, 그 대신 그 대신 돈 내놔 이거요. 우리가 그토록 치열하게 싸우며 생명을 걸었던 땅에서 최악의 잔혹이 반복되지 않을 하지 반복되도록 하지 않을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미국 입장에서는 자기들 선조의 피가 있는 땅이 우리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 한반도는 미국 입장에서는 이백오십 주년 이제 곧 어, 다가오는데 하, 자기들 청년, 그러니까 자기들 자유를 위해 싸웠던 자기들의 선조들의 희생의 피가 묻은 땅이에요. 근데 그거를 오직 국익국익 실익 실익 돈돈 하면서 그걸 포기한다? 그게 희박하다는 거죠. 그래서 트럼프의 의중은 뭐냐? 트럼프의 진심은 여기까지 잘 오셨어요. 한국과 관계가 멀어지는 게 아니다. 아니고 중국과의 대결에 맞서서 양국이 힘을 합치고 한국이 더 많은 기여와 역할을 해주길 바란다. 니들도 군대 보내고 너희들도 자유를 위해서 먼 이국 땅에서 자유 위해서 싸운다고 하면서 너희들의 어떤 다음 세대가 희생을 당하는 거, 원래 자유를 이렇게 지키는 거야, 한국아. 우리 진짜 자유를 위한 정말 뜻깊은 친구가 되지 않을래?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돈이 드는 거야. 원래 희생의 피가 드는 거야. 우리가 이렇게 대신 지켜왔는데 너네 많이 컸잖아. 왜 자꾸 애기인 척하니? 같이 해야 된다. 왜? 중국 우리 상대하기 버거워. 너희들이 배 지어줘야 돼. 이거예요. 이게 속뜻이라는 거예요. 로버트 오브라이언도 뭐라고 했냐. 트럼프의 임기 두 번째 임기 때는 첫 임기 때와 마찬가지로 동맹을 구축하는 게 중요하다. 비판론자들은 종종 트럼프가 전통적인 동맹에 적대적이라고 했지만 정통적인 거 다 무시하는 거 아니야? 라고 했지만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팩트가 뭐냐? 그는 대부분의 동맹을 강화했다. 어? 진짜? 극적 극적? 이게 책이 주는 인사이트거든요. 보세요. 트럼프는 나토에 대해 단 한 차례의 배치도 취소하거나 연기하지 않았다. 두둔. 이게 트럼프의 속뜻이라는 거예요. 속뜻. 트럼프가 푸틴이나 시진핑을 인정하는 거 뭐냐면 자국을 위해서 저런 강한 카리스마가 있는 그 강한 카리스마가 있는 지도자야. 이거를 인정하는 거예요. 이거를. 자국을 위해선 저 정도는 해야지. 이걸 인정하는 거지. 그렇다고 미국의 가치를 넘보고 미국 아래로 해서 패권국으로서 러시아, 중국의 무신론적인 걸 세계 패권국으로 한다? 그걸 가만히 두겠습니까? 본인이 성경 들고 하나님 나라 되자고 하는 사람인데. 나토 회원국 정부의 국방비를 더 쓰라고 그가 압박한 것은 이게 중요합니다. 나토를 더 강하게 만들었다. 결과적으로 이거예요. 한반 야 돈 더 내. 니네가 알아서 해. 그게 한국이 강하게 되는 거라는 거예요. 이를 한국에 대입해보면 트럼프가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을 더 많이 내라고 요구한 건 한미동맹 강화 목적이지. 이게 중요한 거죠. 이게 강화하려고 하는 거지 약화나 해체를 의도하는 거겠니? 중국이랑 맞짱 뜨려고 하는데.
한반도 자체가 고정돼 있는 한, 어, 항공모함이잖아요. 정박해 있는 항공모함이잖아요. 한반도가. 대한민국이. 한국에 대한 트럼프 측의 입장과 요구사항은 확실하고 분명하다. 뭐요? 관건은 트럼프를 상대로 우리가 얼마나, 우리가 얼마나 잘 대책을 세우느냐. 열려 있어야 된다.